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폴댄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 뷰티폴 아카데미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폴댄스를 어려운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뷰티폴 아카데미만 보며 대리만족하고 계신가요? 폴댄스는 근력 강화, 유연성 향상, 심폐지구력 강화 등 건강에 좋은 운동입니다. 오늘도 멋진 무대 보여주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저는 pole name 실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pole name은 세미입니다.
오늘의 뷰티폴 아카데미는 프레즐입니다. 한 팔로 폴을 잡고 몸과 다리를 꼬아 동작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오른다리를 폴에 붙이고 떼는 것을 반복하며 폴의 속도를 다르게 보여주는 게 매력입니다. 유연성이 강조되는 아름다운 동작입니다. 일단 오른손 많이 당겨주는 힘이 필요하고요. 엉덩이 뒤로 많이 밀어서 왼다리 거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늘 배워볼 동작, 프레즐 동작!
하트 모양 이렇게 생긴 과자나 빵인데,
꼬인 모양을 저희가 다리로 표현해 볼 거예요.
아, 이렇게요?
네, 맞아요.
이거 맞아요?
<laughs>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좀 더 이쁘게 할 거예요, 저희가.
아, 그래요? 아, 안 이쁜, 네.
네. 아, <laughs> 일단 가볼까요?
네.
네. 저희 처음에 항상 스핀과 climb이었는데 이번엔 좀 색다르게 가져왔어요. 오른 오금을 걸고 팅커벨로 시작할 거거든요.
네.
자, 오금 걸었어요. 오른손이 왼손 가슴 위치, 왼다리 밀어서 발등 내줄게요.
음.
이렇게 팅커벨로 시작할 거예요. 왼손, 가슴 위치 잡은 왼손을 올려줄 거고요. 오른손은 내려서 감싸 잡아줄 거예요.
네.
걸고 오른손이 네.
네, 오른손 높게 맞아요. 싱싱카슝 밀었어요. 발등 내줄 거고요.
네.
왼손 위로, 오른손 감싸 잡는 손으로 어, 밑으로 잡아도 돼요.
위로 해야 되죠. 밑으로 잡아도 돼요?
네, 힘이 세시니까 어, 좋아요.
아, 이게 오.
자, 오른손 감싸 잡고 배치기 골반 앞으로 밀어줄게요.
감싸 잡고
그렇죠.
네.
오른손 뻗었어요.
우와.
어!
왼손.
어! 근데 손이
네, 짠. 잘하셨어요. 좋아요. 왼손 위로.
위로.
네, 오른손 감싸 잡는 손 당겨서 일어날게요.
감사합니다.
으쌰, 팔힘 당겨주면서. 그렇죠. 겨드랑이 컨택 잘하셨어요.
오.
네, 손등으로 갈게요.
아!
손등이 위로 보이게. 네, 맞아요. 어, 그렇죠. 그렇게 왼손 짠.
못해요.
아니, 할 수 있어요.
선생님!
<laughs> 왼손. 그렇죠. 다시 잡고 내려올게요. 왼손 위로 잡고.
선생님, 여기 옆구리 숨이 안 쉬어지는 게 맞나요?
<laughs> 이게 또 골반 내밀면서 측굴 써줘가지고 어, 어 맞아요.
아, 네.
자, 잘, 잘, 잘하셨어요. <laughs> 저희 이렇게 figure head까지 왔어요. Figure head 온 다음 올라갈 건데 왼손 높게 올릴 거고요. 오른손 gooseneck으로 갈 건데 몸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 다시 골반 내민 거 뒤쪽으로 앉아주면서 음, 몸이랑 폴 사이 간격 만들고 gooseneck으로 돌아올게요. 음. 자, 오른손 밀어주면서 climb 올라올 거예요.
아.
네, climb 올라올 거고 한 번 더 올라갈게요. 바로 two climb으로 올라갈게요.
네.
이제 sideway라는 기술을 할 거예요.
네.
말 그대로 폴의 옆쪽으로 짠! 사이드로 나오는 네, 예쁜 기술이거든요.
음. 음.
근데 생각보다 조금 아파서 이건 각오하셔야 돼요. 자, climb 올라왔어요. 오른손이 한 번 더 위로 갈 거예요. 오른손이 한 번 더 위로, 왼손이 가슴 위치 잡았어요. 두 무릎을 가슴까지 들었는데 왼쪽으로 치우치게 왼다리 앞으로 오른다리 뒤로 이렇게 발목 조일 거예요. 자, 여기서 일어날 건데 오른손 당겨주면서 짠! 열어줄 거거든요.
많이 일어나야 될 것 같다.
네, 맞아요. 생각보다 발목 조이고 오른손 당겨주는 힘이 진짜 필요하거든요. 음. 세미님부터 한번 가볼게요.
한 번 올라가서.
네, 한 번만 올라갈게요. 그렇죠. 자, 왼손 올라가고 오른손이 좀 더 높게.
네.
그렇죠.
네.
자, 앵클 크로스 할 거예요. 오른다리 뒤 왼다리 앞으로, 무릎 다 왼쪽으로 돌려주고.
오!
맞아요?
네.
꽉 조이면서. 네. 손, 짠.
네.
손 짠 당겨요. 그렇지. 잘했어요. 손 잡고 내려올게요.
우와.
왼손 올라가고 오른손이 더 많이 올라갈게요.
오른손이 더.
네, 왼손은 가슴 위치.
가슴 위치.
네. 자, 무릎 들어서 다 왼쪽으로 보냈어요.
무릎 들어서 다 왼쪽으로.
오른다리가 뒤로.
아, 오른다리가 뒤로.
네, 맞아요. 저 꽉 조일게요. 아. 자, 천천히 왼손 떼주면서 무릎이.
뗄 수 있는 거 맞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잘하셨어요. 조심히 내려올게요.
이거 뗄 수 있는 거 맞아요, 선생님?
어, 아니, 잘하셨는데?
미끄러지는데요?
제가 잡아드린 만큼 발목에 힘 주시면 혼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 저희 sideway까지 갔으니까 이제 진짜 대망의 프레즐을 한번 가볼게요. 프레즐 갈 때 중요한 거 아까 sideway 하면서 느끼셨지만 오른손 힘 많이 들어가죠.
네.
이 힘 들어가는 거 조금 더 유지하셔야 돼요.
혼자 버티는 거 아닌가요? <laughs> 한 손으로 버티는 건데요.
너무
너무하잖아요.
진짜 프레즐 갈 때가 정말 한 손으로 버티는 거거든요.
힘들어.
네. 자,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sideway 하고 프레즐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왼손 위로 오른손 더 높게 올라왔어요. 왼손 가슴 위치, 무릎 들어서 발목 크로스, 짠, sideway 나왔어요.
네.
몸이 앞쪽으로 나와서 앞쪽으로 나와서 발목 이제 미끌리면서 손 뒤로 받쳤어요.
네.
반동, 다리 앞쪽으로 보내서 음. 옆구리까지 껴서 왼다리 걸어줄 거예요.
네.
네.
손 앞으로 뻗었다가 요렇게 뒤로 모을 거예요.
오,
예쁘다.
짠, 뻗었다가 다시 모아줄 거예요.
오. 오, 진짜 오른팔이 불쌍해.
자, 내려올 때 자, <laughs> 내려올 때 왼손 다리 사이에 폴 있어요.
예쁘긴 예쁘다.
폴 꽉 잡아줄 거예요.
네.
왼다리 풀러서 내려올게요.
끝까지.
네, 여기까지.
오른손이
왜냐면 오늘 내 생명줄. 네, 오늘 내 생명줄.
오늘, 오늘의 희생양.
어, 오늘 그래서 오른팔이 좀 아파요.
한 번 올라가서 오른손이 위, 네, 하고,
네, 오른손이 위로. 네. Sideway, 무릎 바깥쪽으로 맞아요.
네,
무릎 꽉 조이세요.
네.
그렇죠. 엉덩이 뒤로 받쳤어요.
우와. 네, 네.
여기 받칠 거고요. 몸이 앞으로 붕 떠서 옆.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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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선생님. 네. 다리 안쪽으로 무릎 접어볼까요?
네.
그렇죠. 네, 다 뻗었다가 다시 모았다가 등 오른쪽 조금 내릴까요?
등이 너무 아파요. 오.
엥? 다 같이 내려가네? <laughs>
등이 아파요.
너무 오른손 팽팽하면 등 아예 다 더 아플 수도 있어, 눌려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등, 등이 닿았었어요.
한번 올라가서 오른손이 위로, 왼손 가슴 위치, 왼쪽으로 무릎 다 꺼내주면서 발목 크로스 맞아요.
오른손, 오른손 가슴 왼쪽으로. 네.
발목 꽉 조여주면서 짠!
짠!
짠.
짠! 됐어요, 됐어요.
네, 자, 몸 앞으로 나왔어요. 맞았어요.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왼손 주세요. 왼손 주세요.
왼손, 여기요.
왼손 주세요. 네, 거기 맞아요.
여기요.
받쳐주는 손.
여기, 아,
손 밑으로. 네, 맞아요. 자, 다리 떨어뜨렸어요.
아, 아, 와, 와, 선생님, 선생님 사이에 손가락 꼈어요.
뒤로 보냈어요.
와!
다리 조금 더 엉덩이 뒤로 보내볼.
아, 아, 와, 됐다.
그렇죠. 잘했다. 잘했어요. 더 꽉 조일게.
와, 와, 선생님, 와.
조금만 더 타이트하게. 무릎을 좀 더 접어주세요.
네. 저봐요, 어디, 아!
네, 어, 이렇게 맞아요. 자, 손 앞으로 뻗었다가, 앞으로 뻗었다가.
그러니까 등이, 등이 너무 아파요.
오른손 조금만 내려올까요? 네, 좀 뻗을 수 있겠어요?
선생님, 이거 얼굴이 자꾸 못생겨지는데.
네. 다리, 다리 모아줄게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지금 너무 예뻐요.
진짜요?
얼굴이,
네, 다시
얼굴,
얼굴이
뻗었다가
얼굴이 자꾸 못생겨지는데요?
못생겨지는 기술인데 괜찮아요?
여기 가운데 잡을 거예요. 아, 다리 풀을게요, 이제.
예. 모양은 예쁜데 얼굴이 못생겨지는 기술인데 괜찮아요?
저희 항상 폴 탈 때는 아프지만 온화하게.
온화하게.
<laughs> 온화하게, 평화롭게.
평온한 척.
예. 그러면 사실 앞에 뭔가 기술 하나를 추가하려고 하긴 했는데
세미님만 해주세요. 저는 이게 한
<laughs> 전체적으로 예쁜 걸 하려고 에어워크를 갖고 왔단 말이에요. 얘를 sideway 하기 전에, 네, 처음에 시작을 오른다리 걸고 시작했어요.
전에요? 네.
음. 네.
아, 오, 앞에 뭐가 있었어요.
네, 맞아요. <laughs> 자, 왼다리 밀어서 출발. 발등 됐어요.
네.
왼손 위로, 오른손 감싸는 손, 으쌰 배치기. 겨드랑이 꼈으면 손등, 짠.
위로 잡았어요.
네.
오른손 gooseneck 밀었어요.
네.
Climb 올라왔어요.
네.
한 번 더 올라갈 거예요. 자, 오른손 위로 잡고 왼손 밀어서 나왔어요. P, V 끌고 와서 P, V. 저 한 번만 돌려주실래요?
네. 오, 선생님. 우와, 버티고 있어.
우와.
우와.
네, 감사해요. 자, 요렇게 앵클 크로스에서 sideway까지 나왔는데 한 번만 더 돌려주셔야겠는데요?
네, 네, 네. 호이.
감사합니다. 자, 왼손 뒤로 받쳐주는 손, 다리 앞으로 갖고 와서 골반 틀면서 왼다리 걸었어요.
네. 오.
프레즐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 예쁘다.
짠! 한 번 더 다시 모았어요.
네.
네.
자, 내려올 때 손 다리 사이 폴 꽉 잡아주고 왼다리 풀러서 조심히 내려올게요.
오, 쌤 요정 같아요.
음.
장미 요정.
감사합니다.
대단하세요.
장미 요정.
아니, 여러분, 여러분도 다 할 거예요.
<laughs>
프레즐은 오른 어깨 가동성과 팔로만 매달려 있어야 하는 시간이 길어 힘이 많이 필요한 동작인데 파워풀한 폴링으로 우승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짜잔! 와, 축하드려요!
<laughs> 제가 오프닝 때 힘자랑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결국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평소에 힘 강화를 위해서 풀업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폴 타셨나요? 뷰티폴 아카데미는 폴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리겠습니다. 전국민 모두가 폴을 타는 그날까지 뷰티폴 아카데미의 대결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